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의 삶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드디어 오늘 잠언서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십 일 동안 나누었던 잠언의 말씀들 다들 기억하시죠? 네, 흔들리는 동공 속에서 당황함이 느껴졌지만 어, 말씀이 기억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어쩜 잠언이 딱 삼십일 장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날짜별로 한 장씩 읽으면 한 달에 한 번 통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칠월 사일인데요. 잠언 사 장 말씀을 읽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 말씀을 읽고 나서 아, 그때 담임 목사님께서 어떤 말씀을 나누셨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배로운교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어, 거기에 이제 재생 목록이 있는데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친절하게 새벽 설교 말씀이라는 목록이 있습니다. 그 목록에서 장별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보배로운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고 있는 잠언 삼십일 장의 말씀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에게 교훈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르무엘 왕은 누구일까요? 음, 많은 주석가들은 이 르무엘이 솔로몬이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르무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을 위한 자, 하나님께 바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솔로몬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헌신되었으며 하나님께서도 그 이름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여디디야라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제 나누었던 아굴과 같이 르무엘 왕도 그가 누구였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어 그를 솔로몬이라 확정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어렸을 때부터 훌륭한 어머니에게 교육을, 교육을 잘 받은 매우 경건한 왕이었음은 알 수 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말씀에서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크게 네 가지의 교훈을 이야기하는데요. 첫째, 여자를 경계하는 것, 음욕을 피하는 것을 교훈하고, 둘째, 술을 경계하는 것에 대해 교훈하고, 셋째, 가난하고 압제받는 백성을 돌보고 공의를 베푸는 것에 대해 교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현숙한 아내에 대해 교훈합니다. 결국 앞에 세 가지의 교훈은 르무엘이 한 나라의 왕으로서 갖추어야 할 자세를 교훈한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 교훈은 르무엘이 한 나라의 왕이자 또 한 가정을 꾸릴 사람으로서 어떠한 아내를 얻어야 하는지에 대해 교훈한 것입니다.
이 새벽 이 교훈의 말씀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날 우리가 영적인 르무엘이 되어 이 말씀을 통해 교훈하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교훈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음욕을 주요, 주의해야 합니다. 본문 말씀 삼 절 전반부를 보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힘을 여자들에게 쓴다는 것은 지나치게 여성들을 가까이 함으로써 몸과 마음이 황폐해지는 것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삼손이나 솔로몬, 심지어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 하면 떠오르는 다윗조차 음욕으로 인해 넘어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인 우리 또한 이 세상의 음욕을 주의해야 합니다. 정욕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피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 르무엘에게 교육하였듯이 우리 또한 자녀에게 교훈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성관계를 피해야 한다는 것을요. 왜냐하면 그 음욕에 빠지게 되면 결국 자기 자신과 상대방이 상처를 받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에게도 음욕을 피할 것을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본문 말씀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술을 절제하고 멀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이 술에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흔히 주사라고 불리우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각 또 판단도 흐려집니다. 제가 술 취함의 경험이 없어서 늘 밥에만 취해봐가지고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술에 취하면 이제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를요. 어, 술을 마시면 신체에 흡수된 에탄올이 혈관을 통해 뇌로 유입되면서 신경 전달 물질의 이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외부 자극이 왜곡되고 또 전달되어 뇌의 기능을 전체적으로 저하된다고 합니다. 어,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알았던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앞서 소개한 그 여자에게 빠지고 또 술 취함으로 인해 재판과 판결을 잘못하게 되면 백성이 고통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왕위가 무너진다라는 사실을요. 왜냐하면 왕의 보좌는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인 우리 또한 우리의 몸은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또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의 주님이라고 불리우는 소 주님, 맥 주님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주님이라고 불리우는 술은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생각을 더욱더 악한 쪽으로 가게 하지만 우리의 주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 생각을 더욱더 건강한 쪽으로 이끄십니다. 그렇기에 술에 취하는 것이 아닌 성령과 말씀에 취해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 약자를 돌봐야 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말씀 팔 절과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왕은 자신의 판단을 흐리게 할 그 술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또 말해줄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대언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듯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불쌍한 자, 그리고 약자를 돌보는 일이 왕이 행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일임을 교훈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요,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나그네, 과부, 고아는 가장 약자로 분류되었는데요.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그 약자들을 보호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더 나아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억울하게 탈취당한 자들, 세상의 약자들을 위해 우리가 입을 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사회적 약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그들을 억압하고 고통 가운데로 빠뜨리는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신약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도 분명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약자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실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며 예수님 당시 가장 소외당하고 외면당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을 품어주셨고 그들과 함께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약하디 약한 우리와도 함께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점점 더 소외되고 관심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점차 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가장 안타까워하는 건 마음의 아픔을 가지신 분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말이죠. 실제로 많은 목회자와 신학생들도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고 과거 위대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 또한 극심한 우울증에 괴로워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마음의 아픔과 우울증이 걸렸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잘못되었다, 죄인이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우울감이 들 수 있습니다. 아마 성도님들의 주변에도 그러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이분들을 위해 입을 열자라는 것입니다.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에게 약자들을 위해 입을 열어 재판을 진행하라고 권면한 것처럼 우리 또한 입을 열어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그분들을 위해 격려해주고 위로해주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성도님들께 권면드리고 싶은 건 나 자신을 위해서도 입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나를 격려하시고 나를 조금 봐주세요. 나에 대한 기준이 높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 기준을 조금 낮추시면서 나를 위한 기도와 위로의 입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나를 위해 지갑을 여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저 안진성이 아니라 성도님들 자신을 위해서요. 그래서 여름철 하늘하늘한 원피스 혹은 보양 음식 등 성도님들을 위해 지갑을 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가 마친 후 어, 성도님들의 남편 집사님 혹은 아내 집사님께서 아, 목사님, 아, 목사님이 새벽 설교 때 지갑을 열라고 하셔서 저의 남편과 혹은 저의 아내가 너무 많이 지갑을 열어요 라는 소리가 저에게 들리더라도 감당해 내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루이비땡, 구땡, 프라땡과 같은 너무 큰 지출은 지양해 주시고, 어, 프라땡을 갖고 싶으신 분은 어, 프라덱이라는 네, 치킨 브랜드가 있거든요. 느낌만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제 명품을 사면 어떠한 보자기 같은 거 이렇게 싸서 주는데 푸라닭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검은 보자기에 싸서 주며 또 블랙마요 순살치킨을 추천드리며 때로는 나를 위해 지갑도 여시기 바랍니다. 결국 나 자신을 가장 먼저 사랑하시고 그 이후 주변에 있는 분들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님들께 권면해 드리고 싶은 삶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뜻에 따라 약자를 위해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리스도인은 현숙함을 소유해야 합니다. 본문 말씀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시작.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본문 말씀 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현숙한 여인을 찬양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먼저 현숙한 여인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현숙한 여인은 당시 최고의 가치로 여겨졌던 그 진주보다도 훨씬 더 값집니다. 또 남편은 현숙한 여인을 신뢰하며 모든 집안일을 아내에게 맡깁니다. 자, 여기서 오해는 마십시오. 모든 집안일을 아내에게 맡긴다는 건 아내 혼자 독박 살림이라고 해서 뭐 빨래, 설거지, 청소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전반적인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제반 업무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그것을 다 아내에게 믿고 맡기는 것이죠. 또 현숙한 여인은 남편을 잘 동역합니다. 그리고 현숙한 여인은 부지런하고 또 선을 행하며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현숙한 여인이란 누구일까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말씀 삼십 절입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렇듯 현숙한 여인은 고운 여자도 아니고 아름다운 여자도 아닙니다. 현숙한 여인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입니다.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지혜에 따라 가정을 돌보는 사람이죠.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르무엘에게 이러한 현숙한 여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것을 교훈합니다. 그 여인은 본문 말씀 삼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듯 그가 행한 일로 인해 사람들이 다니는 성문에서 칭찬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현숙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먼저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경외의 시작이고, 더 나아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하나님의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않고 그 지혜와 훈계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내가 원할 때만 그 지혜와 훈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를 통해서 성실하게 그 지혜와 훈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하나님의 지혜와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잠언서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네 가지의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음욕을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셋째, 그리스도인은 약자를 잘 돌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그리스도인은 현숙함을 소유해야 합니다. 결국 이 네 가지의 삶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듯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통해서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늘 나를 곁에서 도와주시는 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에서 여호와 경외를 실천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지혜의 말씀인 잠언을 다시금 매일매일 묵상하며 그 하나님의 지혜와 말씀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잠언 삼십일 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보배로운교회 성도님들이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매일 잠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주님이 주신 지혜의 길, 명철의 길, 은혜의 길을 걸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몽골 선교 삼 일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몽골 땅에 잘 전파되게 하시고 그곳에서 큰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몽골 땅에 회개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전국적으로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장마로 인해 피해가 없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 시간의 예물과 물질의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